부슬부슬 비가 내리는 해발 삼백팔십 미터 돗대산 정상에서 넋을 기리는 목소리가 구슬프게 울려 퍼집니다. 이날처럼 비가 내리던 이천이 년 사월 십오일, 안개의 시야를 확보하지 못했던 중국 민항기가 산에 추락한 사고로 목숨을 잃은 백이십구 명의 희생자를 위로하는 자리입니다. 참가한 시민들은 추모제와 함께 끔찍한 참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안전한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도 촉구했습니다. 김해신공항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 등 다섯 개 단체는 김해신공항이 죽음의 공항이라며 문재인 대통령이 나서 건설 중단을 결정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팔백만 부울경 국민의 명령입니다. 죽음의 공항 다시는 만들지 마라. 문재인 대통령 하루빨리 결단하십시오. 예, 영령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김해 신공항 확장안은 현재 국무총리실 검증을 거치고 있습니다. 안전과 소음 등 각 분과별 일 차 보고를 완료한 상황인데 보고 내용에는 안전 문제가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모의 실험 결과 착륙에 실패한 비행기가 다시 이륙할 때 돗대산 사고처럼 산과 충돌할 위험이 있다는 결과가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음, 몇 가지는 우리 부울경 검증단, 공항기획단의 주장을 어, 인용한 것 같습니다. 소음, 환경, 안전성. 또 오늘 대통령 약속 지키라라고 믿는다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저도 믿습니다.
총리실 검증 결과는 빠르면 다음 달쯤 나올 예정인 가운데 부울경 주민들의 김해공항 확장 반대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